전방에 졸음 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자동차를 좋아하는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약 500m 전방에 졸음 쉼터입니다.
포드사의 머스탱 GT에 지금 cruising 자동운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머스탱 GT는 2019년 이후부터는 거의 반자동 자동차입니다.
잠시 후 졸음 쉼터입니다.
비가 많이 오면 후레쉬 작동이 비의 양에 따라서 자동으로 이제 그 속도가 빨라지고 느려지고 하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차와의 차선 그 차간거리 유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전방 추돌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나 생물이 어느 특정 거리로 지나가면 차가 브레이킹이 되는 그런 또 기능이 있고요.
전방에 야생동물 출몰 지역입니다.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은 바이브레이션을 일으켜서 운전자에게 인식을 시켜준다거나 또는 핸들을 안쪽으로 잡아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지금 운전하고 있는 모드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그 다음에 소프트 모드는 스포츠 플러스입니다.
당진 IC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드웨어적으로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스포츠 모드에 소프트웨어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운행 중입니다. 현재는 이제 cruising인데, cruising은 MCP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옛날에는 연료게이지 옆에 cruising 아이콘이 떴는데 그 MCP를 PCM인가 걔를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지금 그 93이라고 써 있는 speedometer 우측에 그게 녹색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cruising 세팅 값은 93 시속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그 우측 위에 녹색으로 지금 미끄럼 방지처럼 되어 있는 그 표시가 cruising이 세팅이 돼서 지금 자동운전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Cruising을 이제 해제하려면 브레이크를 밟으면 해제가 됩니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자동으로 해제가 되고, 그 다음에 그 브레이킹 밟아서 해제된 거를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 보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녹색이 없어지면서 cruising이 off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cruising 모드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거기 steering wheel 왼쪽에 보시면은 resume하고 cancel이 버튼이 있는데
전방에 낙석 도로입니다.
거기를 갖다가 다시 resume를 누르면 다시 cruising 모드로 바로 진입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자동주행 머스탱 GT의 cruising on 하겠습니다. 자, resume 버튼을 갖다 대고요. Resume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Resume 버튼을 누르니까 바로 저렇게 살아나고 지금 시속이 아까 93으로 세팅을 했는데 93보다 이제 속도가 낮은 상태에서 cruising으로 on 하니까 차가 갑자기 팍 튀어나가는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는 머스탱 GT나 아니면 기타 스포츠 차량의 그 cruising을 하려면 세팅 값하고 비슷한 그 온도, 참 스피드에 도달했을 때 cancel이나 아니면 cruising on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자연스럽게 자동 cruising으로 운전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cruising이 지금 현재 93인데요. 세팅치가 세팅을 올리려면은 그 세트 값을 올리면은 속도가 이제 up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현재 93인데 마이너스로 내려 보겠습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출몰 지역입니다.
속도가 그러면 cruising 값을 마이너스로 내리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세팅 값하고 현재 값이요. 지금 현재 91로 지금 내려갔습니다. 자, 언덕길에서 이제 또 속도를 한번 세팅을 자동으로 해 보겠습니다. 92, 92로 지금 올라갔습니다.
전방에 낙석 도로입니다.
자, 다시 93. 이렇게 세팅 값하고 현재 cruising 값이 같이 변속이 됩니다. 이게 이제 cruising 세트 up이고 down입니다. 여기는 이제 최고 시속 110 limit 되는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90에서 100 사이로 놓고 자동주행으로 하면 되겠습니다.